이러면 안 되는데. 제 심장이 이렇게 요동친 건 결혼 이후 처음입니다. 20년 동안 숨겨온 감정이 캠핑장 달빛 아래에서 마침내 터져나오고 말았죠. 안녕하세요. 저는 47세 김나연입니다. 서울 근교에서 남편과 고등학생 딸 한 명을 키우며 평범하게 살아왔어요. 남들은 안정된 가정이라고 부르겠지만 제 마음속은 오랫동안 공허했습니다. 혹시 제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 생각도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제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날은 남편이 퇴근 후 저녁 식탁에서 뜻밖의 제안을 했습니다. 나연아, 준호가 가족끼리 캠핑 가자는데 어때? 박준호, 남편의 대학 동창이자 48세 건설회사 부장, 180cm의 다부진 체격, 운동으로 다져진 팔과 어깨, 그리고 진중한 눈빛의 남자. 20년 전부터 알고 지낸 사람이지만 저에겐 언제나 남편 친구일 뿐이었죠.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남편의 말이 끝나자마자 가슴 한쪽이 묘하게 떨렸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그의 이름이 제 귓가에 닿는 순간부터 제 마음이 미묘하게 흔들렸습니다. 캠핑 날짜가 다가오자 저는 옷장을 뒤져 몸에 맞는 옷들을 골랐어요. 검은 레깅스와 흰색 반팔티, 그리고 얇은 바람막이. 스스로도 왜 이렇게 신경을 쓰는지 이해할 수 없었지만 그날따라 거울 속 제 모습에 낯선 설렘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토요일 오후 2시 가평의 소나무 숲 캠핑장에 도착했습니다. 맑은 계곡물 소리와 멀리 보이는 북한강, 그리고 소량이 코끝을 자극했습니다. 나연 씨, 정말 오랜만이에요. 더 젊어지신 것 같은데요. 준호 씨의 첫마디에 제 얼굴이 순간적으로 달아올랐습니다. 그의 시선이 제 다리 라인을 따라 아래 위로 스치는 걸 느낄 수 있었죠. 남편은 그저 반갑게 웃었고 그의 아내 정미선 씨는 조용히 인사를 건넸습니다. 차분한 성격이라 늘 말수가 적었지만 그날따라 유난히 피곤해 보였습니다. 텐트를 설치하는 동안 준호 씨와 제가 한 팀이 되었고 그 과정에서 몇 번이나 손이 스쳤습니다.
이쪽으로 조금만 더 당겨주세요. 그가 제 옆으로 바짝 다가와 텐트 기둥을 잡을 때 저는 숨이 살짝 막혔습니다. 흰 티셔츠 사이로 전해지는 그의 체온이 등 뒤로 스며들었으니까요. 남편은 장작을 구하러 숲으로 들어갔고 그의 아내는 의자에 앉아 쉬고 있었습니다. 캠핑장 한가운데에는 저와 준호 씨 단둘뿐이었죠. 평소에 운동 많이 하시나 봐요. 라인이 정말. 그는 말끝을 흐렸지만 그 의미는 충분히 느껴졌습니다. 주 3회 헬스 다녀요. 가끔 등산도 하고요. 저도 모르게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의 시선이 제 옆선을 따라 허리에서 엉덩이로 다시 다리로 천천히 흘러내렸습니다. 그 순간 저는 아내이자 엄마라는 껍질 속에 깊게 묻어두었던 여자라는 감각을 다시 느끼고 있었습니다. 텐트가 완성되자 두 가족의 공간은 3m 간격으로 나란히 자리 잡았습니다. 서로의 텐트 안이 살짝 보일 정도의 거리였죠. 저녁 준비 전 저는 옷을 갈아입으려고 텐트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가을빛이 스며드는 숲속 거울 속에 비친 제 모습은 이상할 만큼 생기가 돌고 있었습니다. 밖에서는 그가 캠핑 의자를 펼치고 있었고 저는 그 모습을 슬쩍 바라보다가 눈이 마주쳤습니다. 그 짧은 순간에도 서로의 표정에는 묘한 온기가 번졌습니다. 계곡물이 보이는 곳까지 함께 걸어가자는 그의 제안에 저는 별다른 망설임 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투명한 물에 손을 담그자 차가움에 깜짝 놀라 손을 빼는데 그가 제 어깨를 감싸 안았습니다. 괜찮아요? 그 온기에 제 심장이 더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 사람을 향한 제 마음은 이미 선을 넘기 시작했다는 것을. 계곡에서 돌아오니 해가 서산에 걸려 있었습니다. 공기가 서늘해지고 숲 사이로 붉은 노을이 살짝 번지기 시작했죠. 남편은 장작을 패고 있었고 미선 씨는 작은 화로 앞에서 야채를 손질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상추와 깻잎, 양파를 정리하며 저녁 준비를 도왔습니다. 나연 씨, 이거 좀 썰어 주실래요? 준호 씨가 마늘 봉지를 건네며 옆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그의 팔꿈치가 살짝 제 팔에 닿았고 그 짧은 접촉에도 묘한 긴장감이 온몸을 타고 올라왔습니다.
곧 고기 굽는 냄새가 캠핑장을 가득 채웠습니다. 준호 씨가 고급 삼겹살을 올리며 말했죠. 백화점 정육점에서 산 거예요. 오늘 같은 날엔 특별하게 먹어야죠. 남편이 캠프파이어에 불을 붙였고 불꽃이 서서히 타오르면서 주변은 금세 따뜻해졌습니다. 나무 타는 향과 고기 굽는 냄새, 그리고 숲속의 바람소리가 묘하게 어울렸습니다. 자, 20년 우정과 오늘 하루를 위해 건배. 네 잔의 소주잔이 서로 부딪히며 경쾌한 소리를 냈습니다. 첫 잔이 목을 타고 내려가자 몸이 조금 풀리는 듯 했습니다. 남편과 준호 씨는 대학 시절 이야기를 꺼내며 웃었고 저는 가끔 맞장구를 치며 그들의 대화를 들었습니다. 그때 철수가 나연 씨 처음 보고 얼마나 좋아했는지 알아요? 준호 씨가 장난스러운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순간 심장이 철렁했죠. 그건 비밀로 해주세요. 저도 농담처럼 대답했지만 그의 눈빛에는 다른 의미가 숨어 있는 것 같았습니다. 두 번째 잔이 오가고 분위기가 한층 부드러워졌습니다. 미선 씨는 술에 약한 편이라 얼굴이 금세 붉어졌고 조금 어지럽다며 텐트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럼 우리 셋이서 게임할까요? 준호 씨가 제안했습니다. 술 게임은 단순했습니다. 질문에 틀리면 소주 한 잔을 더 마시거나 작은 미션을 수행하는 것이었죠. 첫 번째 질문에서 제가 틀리자 준호 씨가 그럼 벌칙은 어깨 마사지 5분이라고 웃으며 말했습니다. 남편이 옆에서 괜찮아, 해드려라고 거들자 저는 어쩔 수 없이 의자에 앉았습니다. 그의 손이 제 어깨에 닿는 순간 숨이 멎을 것 같았습니다. 큰 손바닥에서 전해지는 온기가 옷을 뚫고 깊숙이 스며들었죠. 세게 해드릴까요? 아니면 부드럽게? 그의 낮고 차분한 목소리가 귓가를 스쳤습니다. 적당하게요. 제 대답은 거의 속삭임이었습니다. 그의 손길이 목덜미를 타고 어깨와 견갑골을 천천히 눌렀습니다. 마치 제 심장 박동에 손끝이 맞춰지는 듯한 감각이 온몸을 감쌌습니다. 5분이 금세 지나갔지만 둘 다 그 순간을 놓기 싫었습니다. 마지막 동작에서 그의 손가락이 제 목선을 따라 살짝 스쳤을 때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게임은 계속되었고 이번에는 준호 씨가 틀렸습니다. 남편이 그럼 노래 한 곡이라고 하자 그는 웃으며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부른 곡은 그대 있어 행복합니다. 그 노랫말이 제 가슴을 세차게 두드렸습니다. 목소리 정말 좋으시네요. 제가 웃으며 말하자 그는 한쪽 눈썹을 살짝 올리며 나연 씨가 들어서 더 기쁘네요 라고 받아쳤습니다. 그때 남편의 휴대전화가 울렸습니다. 급한 회사 전화를 받은 그는 조용한 곳으로 통화를 하러 자리를 떠났습니다. 캠프파이어 앞에는 저와 준호 씨 단둘만 남았습니다. 불꽃이 튀는 소리와 멀리서 들려오는 물소리, 그리고 두 사람의 숨소리만 공기를 채우고 있었습니다. 오늘 참 좋네요. 그가 제 옆에서 작게 말했습니다. 저는 불꽃을 바라본 채 네, 이런 시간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라고 대답했습니다. 그 순간 그의 시선이 제 옆모습에 닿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 시선 속에는 말로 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오랜 갈망이 담겨 있었습니다. 불꽃이 잦아들 무렵 멀리서 남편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았습니다. 통화가 길어지는 모양이었죠. 철수 씨는 회사 일이 많이 바쁜가 봐요. 제가 말을 꺼내자 준호 씨는 미묘하게 웃었습니다. 늘 바쁘죠. 그래서 이런 시간도 잘 못 가지는 것 같아요. 그 말에 제 속마음이 살짝 들킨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불빛이 흔들리며 그의 눈동자를 비췄습니다. 그 속에는 말하지 못한 오랜 감정이 숨어 있었죠. 나연 씨. 그가 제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 목소리만으로도 심장이 두 배는 빨리 뛰었습니다. 저는 잠시 시선을 피했지만 그의 손이 제 손등 위로 살짝 내려앉는 순간 온몸이 굳어버렸습니다. 죄송해요. 제가 선을 넘었네요. 그가 손을 빼려 하자 저는 본능적으로 그 손을 잡았습니다. 괜찮아요. 제 입에서 나온 이 짧은 말이 공기를 갈랐습니다. 그의 눈빛이 깊어졌습니다. 멀리서 들려오는 계곡물 소리와 바람 소리만이 우리 주변을 감싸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우리 사이에는 아무도 없는 듯 했죠. 불꽃이 꺼져갈 즈음 그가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잠깐만요. 이대로는 못 갈 것 같아요. 그의 목소리가 낮고 단단했습니다. 그는 캠프파이어 옆에 걸쳐져 있던 제 가디건을 조심스럽게 제 어깨에 올려주었습니다.
그 작은 동작에 심장이 울컥했습니다. 추우실까 봐요. 그 말에 저는 웃었지만 그 안에 담긴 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때 남편이 아직 돌아오지 않았다는 걸 둘 다 깨달았습니다. 캠핑장의 조명이 멀리 비치고 우리 쪽은 달빛만이 희미하게 공간을 밝혔습니다. 저 잠깐만. 그가 제 텐트 쪽을 바라봤습니다. 저도 모르게 그 시선을 따라가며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텐트 안은 생각보다 훨씬 조용했습니다. 밖에 소음이 전혀 닿지 않는 듯한 고요. 그가 지퍼를 닫자 작은 공간 안에 우리 둘만 남았습니다. 서로 말없이 서 있었지만 시선이 엮이는 순간 모든 감정이 터져 나올 듯 했습니다. 그가 천천히 다가와 제 볼을 살짝 감쌌습니다. 거친 손끝이 피부 위를 스치는 순간 숨이 멎을 것 같았습니다. 이러면 안 되는데. 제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렇다고 물러서지도 않았습니다. 저도 알아요. 하지만 참을 수가 없어요. 그의 숨소리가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마침내 그의 입술이 제 입술에 닿았습니다. 처음엔 조심스럽고 머뭇거리는 키스였지만 곧 깊어져 갔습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고 온몸에 열이 번졌습니다. 그의 한 손이 제 허리로 천천히 내려와 단단히 감싸 안았습니다. 텐트 천 위로 달빛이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그림자가 희미하게 겹쳐져 보였습니다. 정말 괜찮아요? 그가 속삭이자 저는 눈을 감은 채 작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순간 제 어깨 위 가디건이 천천히 흘러내렸습니다. 그의 손끝이 피부에 닿자 전율이 일었습니다. 밖에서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오직 우리 둘만의 조용한 호흡만이 이 공간을 채우고 있었습니다. 텐트 안은 숨막힐 듯 고요했습니다. 밖에 바람소리와 멀리서 들려오는 계곡물 흐르는 소리만이 배경이 되었죠. 준호 씨의 손길이 제 허리 위에서 조심스럽게 움직였습니다. 그 따뜻한 온기가 온몸으로 퍼져 심장이 점점 빠르게 뛰었습니다. 나연 씨, 그의 낮고 깊은 목소리가 제 귀 옆에서 울렸습니다.
그 부름만으로도 무너질 것 같았죠. 제 손이 무의식적으로 그의 셔츠 소매를 잡았습니다. 손끝에 전해지는 단단한 팔 근육, 그리고 미묘한 떨림이 느껴졌습니다. 달빛이 텐트 천 사이로 스며들어 그의 표정을 희미하게 비췄습니다. 그 눈빛에는 갈망과 망설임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이래도 될까요? 그가 잠시 멈춰 묻자 저는 숨을 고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짧은 동의가 모든 망설임을 지워버렸습니다. 그의 손이 제 어깨를 감싸고 살짝 당기자 우리는 한층 더 가까워졌습니다. 숨소리가 겹치고 심장 박동이 맞물렸습니다. 얇은 바람막이 지퍼가 서서히 내려갔습니다. 차가운 공기가 스쳤지만 그보다 뜨거운 열기가 몸 안에서 치솟고 있었습니다. 정말 아름다워요. 그의 속삭임이 귀를 파고들었습니다. 그 순간 제 얼굴이 달아올랐지만 물러날 수 없었습니다. 그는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제 등을 감싸 안았습니다. 그 품에 안기자 이상하게도 불안보다 안도감이 먼저 찾아왔습니다. 밖에서는 여전히 남편의 기척이 없었습니다. 화장실 쪽 조명이 멀리서 희미하게 깜빡거릴 뿐이었습니다. 그의 손길이 제 허리를 지나 등선을 타고 위아래로 움직였습니다. 살갗 위로 번지는 온기에 숨이 자꾸 짧아졌습니다. 저는 눈을 감고 그의 품 안에 몸을 맡겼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세상의 모든 규칙과 금기가 사라진 듯 했습니다. 우리의 그림자가 텐트 천 위에서 겹쳐졌습니다. 바람이 살짝 불어 천이 미세하게 흔들렸습니다. 그의 이마가 제 이마에 닿았고 숨이 섞였습니다. 나연 씨, 지금 이 순간만 허락해 주세요. 그의 간절한 목소리가 온몸을 울렸습니다. 저는 대답 대신 그의 목을 감싸 안았습니다. 그 동작이 모든 답이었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는지 가늠할 수 없었습니다. 단지 심장이 터질 듯 뛰고 호흡이 가빠졌다는 것만 기억납니다. 밖에서 발걸음 소리가 아주 멀리서 들려왔습니다. 우리는 동시에 숨을 고르며 시선을 맞췄습니다. 그의 손이 제 볼을 어루만지며 마지막으로 시선을 고정했습니다. 그 눈빛에는 아쉬움과 미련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조금만 더. 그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우리는 다시 가까워졌습니다.
텐트 안의 공기는 이미 뜨겁게 달아올라 있었습니다. 작은 숨소리마저 밖으로 새어나갈까 두려웠습니다. 밖에서 들려오는 낙엽 밟는 소리가 점점 다가왔습니다. 우리는 급히 몸을 떼고 서로를 바라보며 숨을 삼켰습니다. 괜찮아요. 아무렇지 않게 해요. 그의 침착한 말이 순간적인 안도감을 주었습니다. 저는 급히 가디건을 걸치고 머리카락을 손으로 쓸어 넘겼습니다. 그는 셔츠 단추를 채우며 평정을 되찾으려 애썼습니다. 텐트 지퍼를 살짝 열자 차가운 밤 공기가 밀려 들어왔습니다. 그 공기에 몸이 조금 떨렸지만 방금 전의 온기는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밤은 그렇게 깊어갔습니다. 저와 준호 씨 사이에는 말로 설명하기 힘든 감정이 짙게 내려앉아 있었습니다. 밖에서 들리던 발걸음 소리가 텐트 앞에서 멈추더니 남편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나연아, 자고 있어? 저는 최대한 차분한 목소리로 아니, 이제 누우려던 참이야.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의 의심 어린 기척은 없었고 곧 지퍼가 열리며 남편이 들어왔습니다. 배는 괜찮아? 제가 묻자 남편은 응, 이제 좀 나아졌어. 하며 이불 속에 몸을 묻었습니다. 그 순간 제 가슴속은 방금 전 준호 씨와의 시간이 여전히 생생하게 뛰고 있었습니다. 그의 손길, 눈빛, 목소리 모두가 뚜렷하게 남아 있었죠. 하지만 동시에 죄책감이 몰려왔습니다. 20년을 함께한 남편의 곁에서 다른 남자를 그리워한다는 건 분명 잘못된 일이었습니다. 밤새 뒤척이며 결국 잠들지 못했습니다. 옆에서 깊게 잠든 남편이 규칙적인 숨소리를 들으며 눈을 감았다 떴다를 반복했죠. 아침 햇살이 텐트 안으로 부드럽게 스며들었습니다. 저는 이른 시간에 일어나 바깥으로 나왔습니다. 캠핑장의 공기는 차갑지만 상쾌했고 새소리가 은은하게 울렸습니다. 그때 맞은편 텐트 지퍼가 열리며 준호 씨가 나왔습니다. 순간 시선이 마주쳤지만 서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그 눈빛 속에는 지난밤의 기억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커피포트를 꺼내 물을 끓이기 시작했습니다. 드실래요? 짧고 조심스러운 제안이었지만 그 안에 수많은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커피를 받는 순간 손끝이 스쳤습니다. 그 짧은 접촉만으로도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남편과 미선 씨가 차례로 텐트에서 나왔습니다. 아침 식사 준비가 시작됐고 우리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듯 각자의 역할을 했습니다. 아침 식탁에서는 웃음소리가 오갔습니다. 전날 있었던 게임 이야기, 맛있었던 고기, 그리고 경치 얘기들이 오갔죠. 하지만 그 모든 대화 속에서도 저와 준호 씨는 가끔씩 눈빛을 주고받았습니다. 아무도 모를 우리 둘만 아는 대화였습니다. 짐을 모두 챙기고 캠핑장을 떠나기 전 네 사람은 기념사진을 찍었습니다. 그 순간 그의 손이 자연스럽게 제 허리를 감쌌습니다. 사진 속에서는 웃고 있었지만 속마음은 복잡했습니다. 서울로 돌아오는 길 남편은 전날 밤 모두가 즐거웠다는 말을 반복했고 저는 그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창밖을 보며 머릿속에 떠오른 건 오직 한 사람뿐이었습니다. 멀리 떨어진 그의 표정, 그 따뜻한 손길, 그리고 그 순간의 숨결까지. 집에 도착한 뒤에도 그 여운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옷장에서 캠핑 때 입었던 옷을 다시 보자 심장이 뛰었고 가방 속에 넣어둔 선글라스를 보자 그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며칠 동안 연락은 없었습니다. 아마 서로 조심하는 거겠죠. 하지만 그 침묵마저 우리를 더 묘하게 묶어두는 것 같았습니다. 그와의 시간은 마치 꿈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그 꿈이 언제든 다시 시작될 수 있다는 확신도 함께 있었습니다. 저는 거울 속 제 모습을 보았습니다. 예전보다 눈빛이 살아있고 미소에 힘이 느껴졌습니다. 그 사람과의 만남이 저를 다시 여자로 만들었음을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려드린 이유는 누군가를 만나 설레는 순간이 삶을 바꾸는 힘이 있다는 걸 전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혹시 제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마음에 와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